1시간 남짓한 훈련을 마친 북한 선수들은 취재 지역에 나타나자 정대세 전 북한 대표와 조총련 기관지 조선신보사 관계자 등의 질문에는 응했지만 일본 보도진의 질문에는 일절 응하지 않아 긴장감을 자아냈다. 신용남 북한 대표팀 감독은 회견에서 정대세로부터 2010년 월드컵부터 어떻게 진화했는지, 당시 멤버들과 어떤 차이가 있느냐는 질문을 받고 2010년 당시와 비교해 선수도 모두 바뀌었고 현재 선수들이 당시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모든 면에서 당시를 뛰어넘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감독으로서도 매우 기대를 걸고 있다고 대답했다. 북한 대표팀은 모리야스 일본과의 2연전을 앞두고 엄정한 경계 태세에 들어갔고 죽음을 건 싸움이 벌어지려고 합니다.
북한의 외화를 방송 중계료 형태로 주는 것도 문제지만 방송통신의 말처럼 현지 안전을 보장할 수 없다는 점이 선제적 대응을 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일 것이다. AFC는 북한이 축구를 할 수 있다는 이유만으로 대회를 허용했다. 보통은 상대국과의 안전, 호스피스, 정보 공유 등의 측면이 있어야 하는데 상대국에 아무것도 주지 않겠다는 북한의 입장은 애초에 월드컵 예선에 참가할 자격조차 없어 AFC의 결정에 실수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이전 시합 때 일본 대표의 음료를 빼앗으려 했었다. 스포츠 정신 이상으로 그런 것은 인간적으로 허용되지 않고 용서하고 싶지도 않다고 느꼈다.
대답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 이런 것을 무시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다. 선수들이 불필요한 말을 하지 않기를 바라는 것 같은데. 어쨌든 북한도 평양에 축구 전문학교를 설립하는 등 축구에 집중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지난달 도쿄 국립경기장에서 열린 일본과 북한의 여자 축구 경기는 그다지 위험한 플레이는 없었지만 지난해 중국 항저우에서 열린 아시안게임에서 남자 대표팀이 많은 활약을 보여줬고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본 대표가 이겼으면 좋겠지만 우선 부상이 없었으면 좋겠다.
일본이 북한을 상대로 거둔 전적은 8승 3무 7패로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 북한이 이기면 보상과 반일 감정으로 치열한 난동을 부릴 것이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우리는 그들을 상대로 이길 수 있지만 나는 일본이 아시아컵에서 이란과 이라크에 패배한 경험을 최대한 활용하여 패배가 없기를 바란다.
순리대로 가면 이길 수 있다는 낙관적인 생각은 버리는 게 좋다. 북한은 랭킹은 일본보다 하위지만 일본전에만 실력 이상의 힘을 발휘한다.
기자회견 거부는 할 수 있습니다. 다만 FIFA는 북한이 아시안게임에서 거친 플레이를 하고 물을 뺏어먹고 스태프에 대한 위협이나 시합 후에 심판에게 다그치는 행위를 한 북한을 엄격하게 저지할 수 있도록 철저히 해주었으면 한다. 내용에 따라 홈 경기를 위해 제3국으로 돌아간다고 알려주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한다. 또 그런 경기를 한다면 일본 선수들의 부상은 분명 있을 것이다. 홈에서는 패배가 싫은 북한은 고의로 부상을 입힐 수 있다.
북한은 협박하고 물을 빼앗았기 때문에 강도입니다. 경기가 끝난 후에도 체포해야 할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프로 선수라도 범죄를 저지르는 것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체포되지 않을 특권은 없습니다.
육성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골키퍼는 마에카와를 사용했으면 좋겠다. 세 번째 골키퍼를 계속 기용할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 두 번째 골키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차별이 있었기 때문에 결의가 있다면 그만두세요. 그렇게 느끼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유능한 골키퍼를 기용해 주었으면 좋겠다.
이 기사와 관련이 있습니까?
아시안컵 때 일어난 다양한 일도 있기 때문에 물론 승패도 중요하지만 개인적으로 가장 먼저 감독, 선수, 코치를 포함해 서포트하는 분들 한 분 한 분이 무사히 귀국해야 한다는 생각이 강하다.
요즘 북한과의 경기를 보면 느낄 때가 있어요. 남녀 모두 피지컬 차이가 옛날보다 더 커지고 북한의 기술도 진화하고 있어 최근 본 여성의 일본과의 경기처럼 일본은 밀리는 내용이 될 것입니다. 일본의 두 개의 창이 없는 것이 치명상이 되어 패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합니다.